요즘 미국에서 이 챗지피티 유료 구독을 취소하자 이런 움직임이 퍼지고 있다고 하는데 바로 원인은 트럼프 때문이라고 해요. 이거를 퀴 지티피 캠페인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. 에스엔에스에 태시글을 달고 나 구독 뭐 취소했다 이런 인증글도 올라오고 있고요. 이 캠페인 측에서는 거의 칠십만 명이 넘게 보이콧 이렇게 이용 거부 의사를 밝혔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은 기사를 보면 오픈 에이아이 고위 인사가 트럼프를 지지하는 정치단체에 큰 돈을 후원했다는, 그래서 이제 논란이 좀 있었고, 그래서 미국 이민 단속기관이 지피티 포 기술을 활용하고 있다는 점도 알려지면서 뭐 반발이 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이 회사의 방향과 또 가치관이 내 생각과 맞지 않는다면서 다른 에이아이 서비스로 옮기자 이렇게 뭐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. 또 언론사에서는 이걸 단순히 뭐 구독 취소 운동으로만 보지 않고 에이아이를 누가 만들고 또 누가 통제하고 어떻게 써야 하느냐 이것에 대한 더 큰 논쟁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실제로 아직 이 이용자 수가 많이 줄어들지는 이제 확실하지 않지만 에이아이 문제가 이제 기술 문제뿐만 아니라 뭐 정치, 가치관 문제로까지 번지고 있다 이런 점을 담고 있습니다. 이번 일은 기술이 얼마나 편리한지 이런 것보다는 또 회사가 어떤 가치가 갖고 있고 이런 점이 좀 다른 점이 충돌을 한 것 같고요. 오픈 에이아이 둘러싼 논쟁이 단순한 서비스 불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기업의 정치적 중립성, 또 사회적 책임 이런 것들이 포함해서 뭐 좀 시험대가 되지 않을까, 시험대가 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